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창세기 십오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람이 크게 불안하고 두려움 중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아브람아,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보호다. 이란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나의 인생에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실제입니다. 지식이 아니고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그네 길, 이 세상을 사는 날 동안에는 크고 어려운, 두려운 일들이 얼마든지 만날 수가 있지요. 우리가 여러 가지의 질병에 또 걸릴 수도 있는 확률도 많고요. 여러 가지의 사고를 만날 확률이 있는 가운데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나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하는, 나를 파괴시키고 나를 불행케 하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 죄입니다. 이 죄가 살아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몸을 이렇게 아프게 하는 이러한 질병이 살아있잖아요. 그 바이러스가 살아있어서 우리의 몸에 침투해서 우리의 몸의 기능들을 파괴시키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살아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그네 길에 죄라고 하는 것이 살아있어서 나를 파괴시킵니다. 예. 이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 오는 바이러스는 내 육체, 이 육체를 파괴시키는 일을 하지만은 이 죄는 나라고 하는 영적인 존재, 나의 심령, 나의 마음을 파괴시키고요. 물론 그 죄가 나의 몸도 파괴시킬 수가 있는 아주 두렵고, 어, 무서운 것입니다. 이러한 죄가 살아서 나타납니다. 두려운 일을 당하면은, 큰 문제를 만나면은 죄에서 오는 생각이 일어나지요. 그 일로 인하여서 두려움이 일어나고 원망이 일어나고 또 누구에 관하여서 미움이 일어나고 절망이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이런 것이 전부 다 죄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하고 있는 사람들이 믿음생활 잘 하다가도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은 이 죄가 나의 마음을 격동시켜서 충동을 시켜서 악한 생각을 하도록 충동시키죠. 오해하도록, 복수하고자 하는 이러한 것으로 충동을 시키는 이 죄가 살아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믿는 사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주님을 믿는다는 말은 첫째, 주님이 나의 인생에 살아 계시다는 것이고, 둘째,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죄에서 오는 이러한 생각, 이러한 생각이 일어날 때 그것을 믿지 아니하고 주님의, 주님을 믿는 사람을 주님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라는 말은 아, 성경을 많이 안다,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믿는다는 것은 나를 파괴시키고자 하는 죄에서 오는 생각, 죄에서 오는 논리, 죄에서 오는 유혹의 소리가 일어날 때 그것을 믿지 아니하고 주님을 믿는 것이 바로 주님을 잘 믿는 사람이고, 그때 주님을 믿을, 믿어야 주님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비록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 할지라도 오늘날 이 나그네 길에 이 오늘의 삶에서 만약에 죄에서 오는 소리를 믿으면은 주님의 구원이 아니라 죄를 믿으면은 죽음밖에 없어요. 죄를 믿으면은 불행밖에 없어요. 아픔밖에 없어요. 고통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이 나는 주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 말은 육신의 소리는 이제는 믿지 아니하고 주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난 성경을 좀 압니다. 그러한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살아갈 때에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의식하고 주님께서 오늘 또 모든 일에 주님께서 인도자로 부족함이 없으신 나의 목자로서 오늘 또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되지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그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들으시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은 기록되어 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법을 국가에서 제정하였을 때 그 법에 기록되어 있는 그 문장의 내용은 효력이 있습니다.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계약을 맺을 때도 매달 며칠 하고 사인을 하고 확인을 하지요. 그러면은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내용은 그 날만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날 또 그 다음날 또 똑같은 효력이 있는 살아있는 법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은 효력이 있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니까요. 그 말씀은 오늘도 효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말씀은 그대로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내가 은혜를 받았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확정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생기죠. 믿음이 확실해지죠. 그것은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그 말씀을 확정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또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한 이 말을 너희들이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아라고 말씀하셨죠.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죠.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죠. 그 말씀은 그 순간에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 그 말씀은 그 야곱에게는 평생 효력이 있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캄캄한 밤중에 나타나셔서 바깥으로, 장막에서 밖으로 나오라고 부르십니다. 나와서 저 하늘을 보라고, 그 수많은 별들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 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들과 같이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내가 이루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그 다음날 또 효력이 있고 그 다음날 또 효력이 있죠? 예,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루실 말씀이에요. 내가 이룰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믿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십육 장에 읽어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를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아들을 주시지를 아니하셨어요. 이제 나이는 점점 더 많아지고 늙어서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까지 됐어요. 기다렸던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믿었던 아들은 낳지를 못하고 있었죠. 그때 육신에서 나온 소리가 나타나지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다른 방법으로 종을 통하여서라도 아들을 얻자고 부부가 그렇게 의논을 한 것이 기록되어 있죠. 뭐예요? 무엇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했어요? 죄에서 나오는 소리. 모든 우리 인간에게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소리가 있어요. 그것을 믿었어요. 예. 그 말도 참 합리적으로 맞잖아요. 이제까지 기다렸는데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지 아니하시는가 보다. 이제는 서로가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지경까지 왔으니 하루라도 늦지 않게 아들을 종을 통하여서라도 얻자고 말을 하지요. 그렇게 해서 저들이 그 종을 통하여서 아들을 낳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니다. 아니다. 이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 육신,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판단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그 육신의 판단, 우리에게 똑같은 육신의 판단이 일어나지요.
내가 볼 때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방법을 우리가 강구하게 되기가 너무나 쉽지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이 이루실 내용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이루실 내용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루실 내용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시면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여호와의 신이 운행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러한 가운데서 말씀대로 이루셨다고 창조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루신다고요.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 믿음을 붙, 붙잡아야 됩니다. 그 믿음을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불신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육신에서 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은 가지고 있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더 이상 가능성이 없을 때는 믿음을 버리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습관이죠. 하나님은 훈련시켜 주십니다. 아니다. 내가 너에게 준 믿음, 그 믿음만 붙들고 있으라. 내가 한 말은 내가 이루리라 말씀하셨어요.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육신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기록되어 있죠. 절대로 인간에게서는 믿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믿음은 있죠. 그 인간적인 믿음은 그 믿을 수 없는 환경, 여건을 만나면은 그 믿음은 산산조각 나고 없어져 버리고 우리는 그것을 내버립니다. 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그 누이들이 예수님이 오시면은 예수님의 능력이 계시니까 이 죽을 병에서 살아날 것을 저들은 의심치 아니하고 예수님이 속히 오시기를 바라했지요. 속히 오시기를 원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시지를 아니하셨어요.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죽은 후에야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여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죠. 이미 죽었는데요.
그것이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그 여인, 그 누이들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긍정적인 사고방식, 인간의 어떤 의지에서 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이 무덤 앞에서라도 인간적으로 볼 때는 전혀 기대할 수 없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완전 죽음, 죽음 앞에서도 내가 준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는다면은 내가 영광을 나타내리라고 말씀하셨죠. 오늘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꼭 가지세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주신 믿음 버리지 마시고 빼앗기지 마세요. 그 믿음의 실상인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죠? 약속하셨으면 약속대로의 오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과거에 하나님을 크게 뜨겁게 경험한 적이 있죠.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그러한 경험을 또 가지기를 원해요. 또 뜨겁게 해달라고 또 하나님의 어떠한 경험을 요구할 수도 있죠. 도마에게 하신 말씀 있죠. 네가 나를 보고 믿겠느냐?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느냐? 그 말씀 하셨죠? 하나님께서 나를 뜨겁게 하고 나를 감동 있게 말씀, 감동을 주셨을 때 그때 하나님을 확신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그러한 신앙. 이제는 그러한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을 줄 아는 그런 성숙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믿는 자녀가 되어야 되겠지요. 꼭 하나님께로부터 어떠한 선물을 받아야, 사랑의 증거가 되는 선물을 받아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자리에서 우리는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의 하나님을 더 믿고 더 확실하게 믿어서 믿음의 뜨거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가 살아야 되겠죠. 인생의 두려운 밤을 지날 때도 성경 말씀을 보면은 여전히 부족함이 없으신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그럴 때에 육신에서 오는 소리를 듣고 두려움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이 함께 계심을 바라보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감사할 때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더욱 성숙한 신앙생활, 장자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열심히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